십일월 삼일 제작자는 아이디어가 없었는지 유저들한테 직접 열매 아이디어를 내라는 이벤트를 진행하였다.
아이디어 내놔. 뽑힌 거 출시해줄게.
여기서 투표로 뽑힌 열매는 무조건 출시가 되는 방식이다. 땅콩총은 여기서 생각했다.
망해가던 킹피스에 그래도 니카가 나오는데 나오면 그나마 살 수 있어. 현재는 킹피스 살리는 게 우선이야.
라고 하고 admin 허가를 받고 영상을 제작하였다.
A few moments later.
이거 이 사람이 만든 거 아님.
영상 제작은 불공평해요.
라는 허위 정보와 불공평으로 인해서 투표 일 위를 하고 있던 니카가 날아감과 동시에 니카는 금지를 당했고 영상 제작도 막혀버렸다. 하지만 며칠 후 admin은 말했다.
투표라는 언급만 없으면 영상을 올려도 될 것 같아.
땅콩총은 여기서 그냥 안 올리려고 했지만 니카 취소된 너츠들의 실망감과 해외 킹피스 유튜버분도 투표 언급 없이 올린 분이 계셔서 게시물에 투표라도 해보기로 결정하였다. 결과는 올린다로 결정되었다.
그런데 니카가 금지되었는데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니카와 비슷한 다른 이름의 니카로 열매를 만들게 된 땅콩총이었다. 참고로 혹시 몰라서 admin한테 두 번이나 물어본 땅콩총이었다.
영상 시작 전 잠깐 구독자 비율이 이런데 다 눌러주시면 십만 명 싹 가는 구독 제발 부탁드립니다.
원작에선 세 가지 니카가 존재한다. 태양신 니카, 보니카, 어둠의 신 블랙니카. 여기서 이름부터 간지나는 블랙니카, 엘바프 아이들의 상상으로 만들어진 전설의 존재, 엘바프의 신 블랙니카, 니카의 또 다른 존재다. 세계를 총 두 번 멸망시켰다고 알려져 있다.
안녕하세요, 땅콩총입니다.
짜잔! 짜잔! 짜자잔!
붕색! 아, 더러워!
방금 했잖아. 이거 불공평하다고 admin한테 가서 또 취소시키자.
억지 좀 부리지 마! 억지 좀! 제발!
안 되지, 무새끼야.
아하!
자, 들어가자!
힘들어 이씨.
짜잔. 아하.
이거 보세요.
아니야.
없어요.
아하. 변신이다. 아하.
자, 들어가자.
아하.
잡았죠? 잡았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와우.
예.
발끝까지!
뭐야 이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 예.
페이크다.
Bruh.
잡았죠?
넌 뒤졌다.
아하.
기대가 됩니다.
멈춰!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현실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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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짜자잔.
아하.
안 되지. 닥쳐. 딱 기다려. 별이 다섯 개.
예.
뭔 소리지?
아하.
도망쳐!
안 되지, 무새끼야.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짜!
무, 무슨?
아이고 난!
새끼 뭐야?
이지! 완치.
꺼져!
Surprise!
꺼져!
Surprise!
아?
잡았죠? 현실이다.
와우.
아하.
똑같다.
미쳤다, 미쳤어 그냥.
어림없는.
근데 당일에만 사람들이 투표 많이 해서 당일 아니면 거의 안 뽑히지 않나요? 당일에 못 올린 사람들은 모두 불리하잖아요?
어?
억지 좀 부리지 마! 억지!
아니야.
뭐야, 씨! 뭐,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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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 뭔 소리지?
Two thousand years later.
룰이 바뀌었어. 다시 알려줄게요. 모든 콘셉트의 반응을 삭제했고 공정성을 위해 이벤트 종료 삼 일 전에 다시 투표 반응을 생성할게요.
기대가 됩니다.